안녕하세요. 저는 영광 법성 굴비 전문업체 귀빈수산 대표 양원형이랍니다. 오래전부터 굴비 사업을 하셨던 부모님의 가르침을 받아 가업을 이어가고 있습니다. 저희 귀빈수산은 믿을 수 있는 안심 먹거리를 생산, 판매하고자 노력하고 있습니다. 전통적 방식을 고수하며 현대인의 입맛과 편리함을 생각하여 굴비는 맛있지만 번거롭고 귀찮다라는 인식에서 맛있고 간편하다라는 생각의 변화를 위해 노력하고 있습니다. 굴비라는 단일 품목으로 역거리 냉동굴비, 진공포장굴비, 보리굴비, 찐보리굴비 등의 상품을 판매하고 있습니다. 과거에는 굴비는 꼭 영광에 방문해야 살 수 있었던 시절이 있었습니다. 그 당시에는 수산물은 오프라인에서만 사야 한다는 편견도 있었고요. 이천오 년부터 온라인 판매를 시작했을 때 어려움도 있었지만 지마켓 옥션에서 판매를 확대하면서 판매율과 인지도가 매우 높아졌습니다. 굴비 품목 중 저희 업체의 대표 인기 상품은 진공포장 굴비입니다. 지마켓 옥션에서 단일 제품 판매량 약 사만 건 이상의 판매 건수를 자랑하고 있는 상품입니다. 음력 시월부터 다음 연도 삼월까지 국산 참조기를 수매하여 일 년 이상 간수 빠진 국산 천일염으로 염장을 합니다. 과거에는 해풍에 바짝 말린 건조를 하였으나 냉동 기술이 발달한 현대에는 구워 드시는 소비자가 많아짐에 따라 바짝 건조하지 않는 냉동굴비가 주류가 되었습니다. 저희 귀빈수산이 앞으로도 더욱 더 열심히 노력하라는 의미로 이 상을 주신 거라고 생각합니다. 너무 감사드리고 앞으로도 믿을 수 있는 안심 먹거리를 생산하기 위해서 노력하는 귀빈수산이 되겠습니다. 감사합니다.